자, 이번 시간에는 뭘 배울 거냐면 음운의 변동 중에서 교체와 관련해서 강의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음운의 변동이라는 말은 음운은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최소단위라고 했죠? 그죠? 얘가 변한대. 즉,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표기와 소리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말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음운의 변동이 생기는 이유는 뭐냐? 첫 번째, 경제성의 원리야. 경제성. 경제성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발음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음운의 변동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발음하기 쉽게 하는 거니까 편리성도 있죠. 편리성도 있어요. 그러면 음운의 변동이 생기는 가장 기본적인 건 뭐냐면, 이 음운의 변동은 이 종성과, 종성은 우리가 받침이라고 하지, 뒤에 오는 이 초성이 충돌을 일으켜서 얘가 바뀌든 얘가 바뀌든 아니면 둘 다 바뀌든, 그죠? 그래서 표기하고 소리가 일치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음운의 변동이라고 하고, 기본 원리는 이겁니다. 근데 모두 그런 건 아니죠. 주로 교체해서 바뀌거나 뭐 변화가 생겼을 때 충돌이 생기는 거는 주로 교체해서 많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기본 원리인데 얘가 없거나 얘가 없거나 그러면 충돌이 일어나지 않겠죠. 예를 들어서 오, 이 단어를 발음하면 어떻게 돼요? 오, 시 이렇게 되죠? 그죠? 어떻게 된 거야? 받침이 있는데 초성에 오는 이응은 자음이 아니에요. 명심하세요. 초성에 오는 이응은 자음이 아니야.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비유를 하냐면 빈집이야, 빈집. 그래서 얘가 얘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뭐 매번 그러느냐? 그게 아니에요. 요 뒤에가 뭐가 올 때? 형식 형태소가 왔을 때.
소가 왔을 때만 어떻게 하는 거야? 있는 그대로 받침이 이사가는 거야. 이런 거를 무슨 법칙이라고 그래? 연음 법칙이라고 해요. 연음 법칙의 경우에는 충돌이 일어나지 않아서 우리가 변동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음운의 변동이 될 수 있어요. 옷, 위라는 단어가 있어. 이런 경우는 이 위가 실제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죠. 그래서 얘가 실질 형태소입니다. 실질 형태소의 경우에는 얘가 뭘로 먼저 바뀌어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서 디귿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디귿이 그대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오, 뒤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래서 얘는 음의 변동이 맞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든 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대표적으로 종성과 초성이 충돌을 일으켜서 발음이 바뀌게 되는 현상을 우리가 음운의 변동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음운의 변동의 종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교체가 있고, 두 번째 탈락, 축약, 첨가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은 교체와 관련된 것을 주로 배우게 될 거예요. 자, 교체라는 말이 뭐지? 음운의 교체. 우리가 교체라고 하면은 교체, 바뀐다는 얘기야. 바뀐다. 이 바뀐다는 개념이 교체예요. 그러니까 종성이 바뀌든가 초성이 바뀌든가, 그렇죠? 다른 음운, 자음과 모음 중에서 다른 자음으로 바뀌는 현상을 우리가 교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현상 중에, 종류 중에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게, 자, 첫 번째가 뭐냐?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있어. 끝소리 규칙. 그래서 일명 음끝이라고 하는데, 부르기 편하게 음끝은 그냥 뭐 편한 대로 외우시면 돼요. 기역에서 선생님은 이음까지, 뭐는 제외, 시옷은 제외. 그래서 7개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음절의 끝소리가 뭐야? 끝소리가 다른 말로 하면 종성이라는 얘기죠.
즉 받침을 얘기하는 거예요. 받침에는 얘네밖에 발음 기호를 쓸 때 이 안에서 다 해결을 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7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외워요? 가느다란 물방울 이렇게도 외웁니다. 그래서 만약 가느다란 물방울에 해당되지 않는 요 범위에서 벗어나는 자음이 요렇게처럼 오면은요, 대표음을 쓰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기역과 키역의 뭐 대표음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기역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피읍의 대표음은 뭐가 되겠어요? 여기 쌍기역도 마찬가지예요. 비읍이 대표음이 되는 거죠. 나머지 뭐 티귿이나 지읒이나 치읒이나 시옷이나 쌍시옷이나 이런 것의 대표음은 디귿으로 발음기호를 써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음운의 변동에서 우리가 가장 주의할 거 두 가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음운의 변동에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초성의 뭐는 이응은 자음이 아니다. 이거 기억해 두셔야 되고, 또 하나는 초성의 이응은 자음이 아니다라는 거하고 무조건 뭘로? 발음 기호로 고쳐서 풀으셔야 돼요. 고치기가 먼저 돼요. 변동은 발음 기호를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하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따라서 교과서나 자습서나 아니면 문제에 나와 있는 그 예문들 있죠? 예시를 가지고 발음 기호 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때로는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내가 발음했던 거하고 좀 다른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꼭 주의해서 알아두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이제 음절의 끝소리 위치 했죠? 얘는 충돌이 아니에요. 얘는 그냥 7가지 외워두시면 됩니다. 두 번째, 교체의 두 번째로 나오는 게 비음화예요. 비음화. 우리 선생님 옛날에는 뭐 자음동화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비음화라고 하는 거는 기준이 다른 거예요. 조음의 위치를 따라서 기준을 잡는 거예요. 비음이라는 게 뭐 있어요, 여러분들? 책에서 배웠듯이 니음과 미음과 이음이 비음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개념, 쉽게 개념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비음이 아닌 아이가 누구하고 결합을 해? 비음하고 결합을 해서 얘가 뭘로 바뀌는 거야? 비음으로 바뀌는 거야. 이게 비음화야. 예를 들어 볼게요. 자, 국물 우리가 발음 어떻게 합니까? 국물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죠? 기역은 비음이 아니죠. 미음은 비음이죠. 얘네가 충돌을 일으켜서 비음화가 이 기역이 뭘로? 비음으로 바뀌는 현상을 비음화라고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비음화 알겠죠? 그래서 뭐가 뭘로 바뀌었느냐? 기준은 이 바뀐 게 기준이 되는 겁니다. 음운은 소리가 기준이 되는 거니까. 세 번째. 유음화가 있어요. 유음화. 유음화 개념 똑같아. 얘랑. 유음은 뭐가? 리을이 유음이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유음이 아닌 애가 유음을 만나서 유음으로, 리을로 바뀌는 건데 유음화는 고정돼 있어. 니은이 뭘로 발음이 되는 거야? 니은이 리을을 만나서 얘가 리을로 바뀌어요. 그러면 이게 조건이에요. 초성이든 종성이든 위치는 상관이 없습니다. 니은이나 리을이 왔을 때 이게 와야지 유음화 조건이 형성이 되는 거야. 그래서 리을로 발음이 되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거가 있을까요? 자, 신라 발음 어떻게 해요? 이걸 발음 똑바로 한다고 뭐 신나 이렇게 발음하는데 그렇게 발음하면 안 돼. 편하게 발음했을 때 신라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조건이 뭐예요? 니은과 리을이 만났어. 그죠? 그래서 니은이 뭘로 바뀌는 거? 리을로 바뀌는 현상을 유음화라고 하는 거야. 이해되셨나요? 그런데 자, 요거 여기서 수능 포인트가 있어. 수능 포인트는 뭐야? 자, 삼음절, 음절의 한자어는 예외가 돼요. 그죠? 요거 기억해 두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권력 하면 얘는 삼음절은 세 글자를 얘기하는 거야? 두 글자죠? 자, 니은과 리을이 왔네요. 얘는 유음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권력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여기에 한 글자가 추가가 돼서 공권력 이렇게 얘기하면 니은이 뭐야? 비음하잖아요. 그죠? 거꾸로 비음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얘는 발음이 어떻게 돼요? 공권력이 돼요. 그죠? 뭐가 바뀐 거죠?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어서 무슨 화가 된 거야? 비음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거. 그 다음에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 얘하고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의견, 난도 시험 문제 잘 나와요. 발음 기호. 이거 발음 기호 보면 의결란 이렇게 발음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의견, 난이 맞는 발음입니다. 자, 유마 뭐 조심해야 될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구개음화. 구개음화. 구개음화는 공식처럼 외워주세요. 자, 앞에가 종성이죠? D, T가 이를 만나서 뭘로 바뀌어? 이를 만나서 얘네가 지읒이나 치읒으로 바뀌는 현상, 이게 기본 개념입니다. 단 여기서 뭐 조심해야 돼? 여기서 요 이는 뭐가 돼야 돼? 역시 형식형태소. 형태소가 돼야 돼요. 형식형태소는 여러분들 아시는 사람도 있겠지만 뜻이 없이 문법 기능만 하는 것을 형식 형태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사나 어미, 그 다음에 접미사가 있어요. 그러면 이 말을 거꾸로 얘기하면 아까 옷 위같이 여기가 실질 형태소가 오면 구개음화 현상이 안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그 예로 뭐가 잘 나오냐면 여기서 얘가 중요해. 요 얘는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자주 나오는 예입니다. 밭이랑이라는 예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랑이라는 게 두 가지가 있어. 형식 형태소로도 쓰일 수 있고 뭘로도 쓰일 수 있어? 실질 형태소. 고랑 이랑 할 때 그 이랑으로 쓰이면 실질 형태소가 돼요. 그래서 얘는 발음 기호가 이 이랑이 실질로 쓰일 때는 실질 형태소로 쓰일 때는 순서대로 고치셔야 돼요. 발음 기호 고치실 때. 자, 일단 티귿 안 되죠. 그죠? 왜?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어긋나잖아. 그러니까 디귿으로 바꿔줘야 돼. 밭, 이랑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가 발음해보면 밭이랑, 밭이랑, 밭이랑 디귿 받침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뭔가 변화가 생기려고 그러는데 여기에 뭐가 왔어요? 빈집이 왔죠. 그러면 충돌이 안 일어나죠. 근데 음으로 변했단 말이에요. 발음은, 최종적인 발음은. 그럼 여기에 뭔가 넣었다는 얘기야. 자, 기억하자. 첨가는 이 빈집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니은 하나밖에 없다. 요거 중요한 거야. 여기에 뭔가 들어갔다라는, 이 빈집에 들어갈 수 있는 애는 요 니은 하나밖에 없어요. 니은만 들어갈 수 있어. 알았죠? 그래서 일단 니은을 넣어줘야 돼. 반, 니랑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얘는 비음이죠? 얘는 비음이 아니네요. 그럼 무슨 현상이 일어나야 돼? 비음화가 일어나야 되겠지? 그래서 반, 니랑 이렇게 발음이 최종 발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타난 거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 선생님이 왜 이걸 단계별로 쓰라고 하냐면 이 단계에 나와 있는 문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는 거는 니은 첨가가 된 거지. 니은이 들어간 거야. 첨가라는 건 넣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있는 문법은 뭐겠어? 비음화 현상이 일어나겠지. 이렇게 단계별로 써놓으면 어떤 문법이 들어가는지 알기가 쉬워요. 선택지에는 맨 끝에 거만 주어지면 얘가 주어지고 얘네들을 넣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형식형태소가 왔을 때는 역시 뭐가 되는 거야? 구개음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티귿이 뭘로? 자, 이것도 단계로. 자, 티귿이 빈집이 있으니까 빈집으로 이사 가야 되지? 밭이랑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고, 티귿이 누구를 만났니? 이를 만났네? 그래서 어떻게 발음이 되는 거야? 가, 치, 랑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래서 이게 조사로 쓰일 경우가 있는데, 이랑이 조사로 쓰일 경우에는 부사급 조사, 무음뭐, 와, 과 이거 대신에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주로 단어보다는 뭘로 많이 나온다? 문장 형태로 많이 나온다. 그래서 와와 바로 바꿀 수 있으면 형식을 썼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 시험 문제 굉장히 자주 나오는 예니까 구개음화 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구개음화가 일어나는 현상이 또 하나 있어요. 자, 어떤 거? 받침에 디귿이 히읗을 만났어. 그죠? 받침 디귿하고 그 뒤에 히읗이 왔어. 그래서 얘가 축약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발음이 돼? 티귿으로 발음이 되고, 요 뒤에 형식형태소 이가 결합이 돼서 치로 발음이 되는 경우. 이것도 구개음화 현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축약이 되는 거예요. 축약. 요 부분이 여기까지고 요 부분이 구개음화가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clears throat> 받치다가 있죠. 요 조건이잖아. 디귿 다음에 뭐가 왔니? 히읗이 왔지? 그래서 얘가 뭐가 더 되는 거야? 축약이 돼서 튀다가 되는 거고, 이 바티다가 다 치다로 한 번 더 바뀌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이것도 구개음화가 들어가 있는 예로 보시면 된다. 자, 구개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할게요. 빨리. 그림은 못 그리지만 이게 구강구조라고 얘기를 한다면 구개가 어디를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 위에 이 천장을 우리가 구개라고 그래. 이 천장을. 그래서 우리가 디귿이나 티귿은 여기 이빨이 있으면 여기에 DT 발음하면 여기에서 디귿과 티귿이 발음이 된다는 거예요. 드트, 드트, 그죠? 그런데 이는 여기 있단 말이야. 여기서 이, 이 하면은 혀가 약간 위로 올라갔다 내려오죠? 당겨지면서. 그래서 여기서 이가 발음이 되는데 거리가 멀면 멀수록 우리가 발음하기가 어려워. 알겠어? 그래서 이하고 가장 유사하게 자음이 발음되는 애가 지읒과 치읒이야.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옮겨가서 발음이 나면서 이 거리가 가까워지면 발음하기가 쉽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개음화는 누가 바뀌는 거야? DT에 해당되는 애가 DT로 바뀌어서 이하고의 그 거리를 좁혀주면서 발음하기가 편하게 되는 겁니다. 이 구개음화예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다섯 번째, 된소리 대비가 있어.
자, 된소리는 뭐 조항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조항이 있는데 간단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이 종성 다음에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 가다보즈. 그러니까 초성에 얘는 위치가 뒤에 고정이 돼요. 여기가 초성이에요. 이 초성에 얘네가 와서 발음이 어떻게 바뀌어요? 얘네가 쌍으로 바뀌면 돼요. 쌍자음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이게 된소리 규칙이야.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볼까요? 자, 구, 바 이렇게 발음하면은 발음이 어떻게 돼요? 구, 밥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죠? 비읍이 뭘로 되는 거야? 쌍비읍으로 발음되는 거를 우리가 된소리 되기라고 합니다. 우리 문법 조항에 이 된소리 대기는 조항이 많이 나와요. 근데 요 이제 앞에 여기 조건이 뭐냐에 따라서 요 조건과 요 조건이 약간씩 다릅니다. 그래서 뭐 조항이 보기에 많이 나오니까 조항은 23항에서 27항 문법 그 조항에 그거하고 같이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조항 같은 경우는 뭐 외우실 필요가 없겠죠. 보기로 게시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까지가 뭐가 된다? 교체에 해당된다. 자, 시간이 많지 않아서 선생님 얘는 하나씩밖에 안 들었어요. 그죠? 우리가 뭐부터 가장 공부를 먼저 해야 된다? 정확한 발음 기호 쓰는 연습부터 먼저 하셔야 음운의 변동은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초성에 오는 이응은 빈집이다. 그죠? 그래서 하나만 더 설명하면 과거에 어떤 게 나왔냐면 문제, 고3 문제에서 소리하고 오리의 최소 대립상 우리 배웠죠. 최소 대립상은 시옷과 이응이 다르다. 이렇게 문제, 이게 달라서 음이 변동이 된 것이다. 최소 대립상은 시옷과 이응이다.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학생들 이 표기상으로 시각적으로 보면 시옷과 이응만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지? 초성에 오는 얘는 빈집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죠. 여기가 오하고 다르기 때문에 음의 최소 대립상은 시옷과 뭐가 돼? 오가 다르다. 이해가 되셨죠? 이런 거 함정이니까 여러분들 잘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